자, 오늘은 광란의 셀브루트 무소과금 deck top 3를 가져왔고요. 해외 사이트에서 추천해주는 deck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가장 고점이 높은 deck은 제외를 했습니다. 왜냐면 무소과금 분들이 따라하기 어려운 deck일 것 같아서 그거를 제외한 나머지 세 가지의 deck을 가지고 왔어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로는 플루스토와 카투투카를 섞은 조합입니다. 메아리 같은 경우에는 초검수를 써주시면 돼요. 에디를 main carry로 쓰고 소니아를 sub carry로 씁니다. 플루스토 같은 경우에는 메인 탱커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고요. 카투투카는 버퍼, 칼라는 버퍼 및 sub 딜러의 역할을 수행을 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바꾸실 수 있는 캐릭터가 있는데 바로 에디는 신밧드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소니아 같은 경우에는 보니나 메이, 플루스토는 토란으로 바꾸셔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더 성장이 잘 되어 있는 캐릭터들을 바꿔주시면 돼요. 카투투카와 칼라는 바꿀 수 없고 고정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두 번째는 플루스토와 쿠르거를 섞은 조합입니다. 메아리는 마찬가지로 초검수를 써주시면 되고요. 신밧드를 main carry로 쓰고 소니아를 sub carry로 씁니다. 플루스토는 메인 탱커로 쓰고 쿠르거는 debuffer로서 활용을 하게 되고요. 칼라는 버퍼 및 sub 딜러로 활용하게 됩니다. 이 조합도 마찬가지로 대체제가 존재하는데 신밧드는 에디로 바꾸실 수가 있고요. 소니아 같은 경우에는 메이나 보니, 플루스토는 토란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의 차이는 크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잘 키워져 있는 캐릭을 바꿔주시면 돼요. 세 번째로 토란과 카투투카를 섞은 조합입니다. 에디는 main carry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고 보니는 sub carry 및 debuffer, 토란은 debuffer 및 탱커, 카투는 버퍼 및 debuffer, 칼라는 버퍼 및 딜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deck도 마찬가지로 대체제가 존재하는데 에디 같은 경우에는 신밧드로, 보니는 메이로, 카투투카는 소니아로 바꿔주셔도 상관없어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가장 투자를 많이 한 캐릭터 중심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의 deck들이 있는데 이 세 가지의 deck들을 전부 다 실험해 보시고 가장 점수가 잘 나오는 deck을 메인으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메아리 같은 경우에는 초검수를 추천드리지만 너무 안 버텨진다 싶으면은 방어적인 메아리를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